자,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프로입니다. 자, 오늘 제가 레인보우로보틱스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로봇 쪽에서도 특히 대장이죠. 어, 완성형 로봇부터 시작을 해서요. 휴머노이드 로봇 이족, 사족 보행 로봇부터 시작을 해서요. 못 만드는 로봇이 없고요. 그 또 뒷배에 누가 있습니까? 삼성전자가 있어요. 사실 로봇 쪽 지금 현대차가 쏘아올린 공 굉장히 강하게 또 출발을 해주고 있고요. 이제는 로봇은 이제 단순히 테마가 아니라 산업의 성장에 가장 큰 핵심의 자리를 잡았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 안에서도 저는 레인보우로보틱스 지금 주가 많이 올랐다라고 여러분들 보실 수 있죠. 단순히 이게 많이 올랐다라고 보는 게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차트만 보기 때문에 잡기가 무서운 거예요. 잡기가. 아, 너무 많이 올랐어. 이거 내려오면 기다려야지. 없으신 분들은 아, 내려왔다가 조금만 더 내려오면 매수해야겠다 매수해야겠다 하다가 못해요. 혹은 욕심을 부려서 아니면 기다렸다가 자리 안 줄 것 같으니까 추격 매수해서 고가에 물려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태반이라는 거죠 보통. 근데 또 이렇게 물리면은 살짝만 눌리잖아요. 못 가져가요, 불안해서. 대부분 그럴 겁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보통 여러분들 시장이 좋을 때는요, 우리가 점유율을 나눠서 봐야 돼요. 시장이 좋을 때는 차트를 많이 보는 게 아니라 이 종목, 뭐 레인보우로보틱스도 그렇고 다른 종목도 그렇고 내가 매수한 이 종목이 뭘 하는 앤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재료가 있는지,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이 시장에서 주도하는 산업의 트렌드가 뭔지, 이후에 재료가 있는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시너지가 있는지 이걸 봐야 돼요. 차트를 분석을 하는 것은 시장이 강하게 조정이 나왔을 때, 혹은 의미 있는 추세가 깨졌을 때, 혹은 의미 있는 추세에 왔을 때, 그럴 때 조금 더 비중 있게 보는 겁니다. 그럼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는 어디 쪽에 비중을 더 봐야 돼요? 차트가 아니라 펀더멘탈 쪽에 조금 더 봐야죠. 그래야 여러분들 이해가 되고 겁을 먹지 않는 겁니다. 제가 레인보우로보틱스 저번 주 영상 올린 거 보신 분들 아시죠? 제가 이때 첫 영상 찍었죠. 레인보우로보틱스. 그리고 며칠 못 가서 장대 한번 들어옵니다. 그 당시에 저한테 투자 전략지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아실 거란 말이죠. 아마 레인보우로보틱스 지금 제 첫 영상 보시는 분들은 투자 전략집을 못 받아 보셨을 건데, 받아보신 분들은 이해가 되실 거라는 거죠. 자, 왜 그러냐면 physical 에이아이 쪽 생성형 에이아이 이후에 이동하는 구간이 계속 되고 있고요. 거기에 삼성전자 지분 십사 점 팔삼 퍼센트, 그리고 올해 삼월 콜옵션이 휴머노이드 모멘텀을 직접적으로 자극을 하고 있어요. 자, 작년 매출이 사백이십억 원입니다. 영업손실이 사십팔억 원, 적자폭은 줄었어요. 근데 피비알이 지금 구십칠 배죠. 미래가치가 극단적으로 선 반영이 된 상태입니다. 자, 근데 제가 관전 포인트를 여기다 적어놨죠. 삼월에 콜옵션의 행사 여부, 씨이에스 이공이육 이후에 상용화 일정, 불발 시에는 value에 대한 조정 강도를 체크를 해야 된다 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이거는 피비알 측정 여부로만 놓고 볼 때는 미래가치를 선 반영을 꽤나 많이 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부분들의 리스크를 적어 놓은 것 뿐이지 실질적으로는 성장축은 전혀 훼손이 되지 않는다. 오히려 조정이 나오면은 기회다. 제가 여기다가도 적어놨어요. 투자 전략집에다가도. 자, 매수하신 분들도 지금 목표가 도달 안 했을 겁니다. 근데 오히려 제가 뭐라고 했죠? 홀딩하라고 했어요. 눌리면 더 뭐라고 했어요? 더 사라고 했어요. 다 적혀 있습니다, 여기에. 자, 못 받아보신 분들 이따가 제가 말씀드릴 건데, 제가 왜 그렇게 말을 하는지 받아보시는 분들은 이해되실 거예요. 미리 먼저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문자 주셔가지고요. 받아가셔도 됩니다. 차프로라고 그냥 문자 주시면 되거든요. 차프로라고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투자 전략집 먼저 받아보셔도 됩니다. 자, 일단은 삼성 콜옵션과 휴머노이드 쪽에 대한 만나는 시점이라고 제가 일단은 주제를 좀 가지고 왔어요. 자, 일단은 지금 생성형 에이아이 이후에 물리적인 몸을 가지는 에이아이 시대가 지금 왔습니다. 결국에는 뭐냐면요, 기술 기대와 지배구조 이벤트가 지금 동시에 작동하는 구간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실질적으로 지금 삼성전자가 지분의 십사 퍼센트를 보유를 하고 있어요. 거기에 이천이십 년 삼월에 콜옵션을 행사를 하게 되면요, 오십구 점 구사 퍼센트까지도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휴머노이드 일정과 같은 시간이 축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어요. 작년 매출이 사백이십억 원이었고요. 영업손실이 사십팔억 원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만 놓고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주가는 실적보다 지배구조에 먼저 반응을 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왜? 실적은 생각보다 좋지가 않은데 주가가 좀 많이 올라왔죠. 그 이유는 삼성전자가 일단은 뒤에서 끌어주고 있기 때문에, 대기업이 뒤에서 끌어주고 대기업이 뒤에서 로봇 쪽에 대한 투자를 계속해서 강화를 해주고 있기 때문인 거죠. 쉽게 말하면. 자, 그래서 로봇 시장은 지금 패러다임 자체가 굉장히 빠르게 변화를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특히 경쟁사들을 놓고 보세요.
자, 두산 로보틱스 쪽은요, 협동 로봇의 강자죠. 이미 양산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씨이에스 이공일오에서 현대차 아틀라스 보신 분들 아시죠? 굉장히 정교하게 선보였어요. 실제 생산 라인 투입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중국의 유니트리 오천구백 달러 저가형 휴머노이드를 공개를 했습니다. 결국 뭐냐면 기술 진입과 가격 압박이 동시에 지금 진입되는 환경에 들어왔더라는 거예요. 이제 옛날과는 다르게 로봇 시장의 패러다임이 본격적으로 상용화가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가격 경쟁을 본격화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매출이 지금 어디서 나오냐? 대부분 협동 로봇 쪽에서 구십오 퍼센트 나옵니다. 대부분. 거기에 휴머노이드 쪽에 대한 부분들의 기대감이 현재 살아있는 부분들이죠. 자, 아마 이 얘기에 띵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어? 휴머노이드 쪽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더 강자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죠. 이게 이제 그래서 제가 이 기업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에요. 투자 전략집을 보신 분들은 이해되시죠? 제가 왜 이쪽에 대한 협동 로봇의 구십오 퍼센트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일단은 투자 전략집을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고 나서 한번 보셔야 이해가 되실 것 같아서 한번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직장인 분들 장중에 차트를 계속 보기 어렵다라는 거 다들 이해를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얼떨결에 뉴스만 보고 들어갔다가 그 타이밍 한번 놓치게 되면은 손실로 이어지는 그런 경험 안 해보신 분들이 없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여러분들 이걸 지금 팔아야 하는지 아니면 더 가져가야 하는지 하루 종일 일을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감으로 판단을 하게 되고요. 그때 결국 손실이 커지는 경험 안 해보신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 자, 근데 저는 이런 흐름을 제가 계속 보고 이런 특징적인 패턴들을 계속 연구를 하다 보니까 결론은 똑같게 나온다라는 겁니다. 뭐냐? 결국에는 뉴스만 보고 여러분들 들어가면은 굉장히 늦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결국 나의 기준이 없으면은 흔들리게 된다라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이 이천이십육 년 투자 전략집에는요, 바이오 쪽과 에이아이 한 종목씩 총 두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종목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올해 가장 기대를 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한 종목씩을 뽑아놨고요. 지금 역대급 매집 정황 역시 포착이 됐고 개인 투자자분들은 구십 퍼센트가 현재 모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간단하게만 좀 말씀드리게 되면은 바이오 쪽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제이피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끝나고 나서 기술 이전이나 계약, 임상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가 지금 붙고 있고요. 글로벌 쪽에서도 엠 앤 에이 라이넌스 딜에 늘어나면서 업황 중심축이 지금 계속해서 이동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올해 이 기업의 의약품에 대한 효과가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이 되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근데 이게 아직 뉴스화가 되지가 않았어요. 이게 올해부터 차차 주가에 반영이 될 겁니다. 그게 키포인트고요. 수급도 제가 에이아이 기반으로 판독을 해보니까 최근 삼 개월 누적으로 외국인이 약 사천억 가까이 매집을 했고요. 기관이 지금 오천억 가까이 매집을 했습니다. 이런 수급은 여러분들 그냥 하루짜리로 끝나는 수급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에이아이 쪽인데요. 에이아이도 지금 미국 관세 이슈로 캐파 투자 돈이 계속해서 강해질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대기업들 같은 경우. 그러면 올해는 전공정부터 후공정에 대한 부분들이 장비사까지 관심이 계속해서 확대가 되는 그 흐름들이 나타날 건데, 여기에서 결국에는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요, 에이치비엠 쪽에 관련돼 있는 전공정, 후공정 관련돼 있는 장비단 기업을 꼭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미 다 베일에 알려져 있는 기업들 말고요, 이미 베일에 숨겨져 있는 기업, 알짜배기 기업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기업 역시도요, 이미 중장기 성장 구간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 수출 통제 리스크에 상대적으로 덜 묶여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점유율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자리가 계속해서 커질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됩니다. 수급도요, 최근 삼 개월 누적으로 봤을 때 외국인이 지금 오천억 이상 담고 있고요. 기관이 사천구백억 이상 쌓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공통적으로 더 중요한 부분들은 뭐냐? 이 두 종목 모두 개인 투자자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모른다라는 거예요. 결국 재료를 모른다라는 거죠. 근데 반대로 기관과 외국인은 매집을 먼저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재료 발표는 임박해질수록요, 가격은 조용히 달라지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재료는 제가 대부분 다 포인트로 말씀을 드렸어요. 이젠 여러분들 종목명만 알면 되는 상황이죠. 자, 종목명 같은 경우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에 보시면요, 공일공에 이팔구육에 구공삼사 번으로 문자로 차프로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에이아이와 바이오 쪽 관련돼 있는 한 종목씩 두 종목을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요. 에이아이 판독 결과 상세부터 단계별 매수 전략과 목표가, 그리고 시나리오, 최소 목표부터 최대 목표에 대한 수익까지 전부 다 이 안에 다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자료를 여러분들 보시면요, 진짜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그냥 딱 자료만 보면은 아, 이렇게 이렇게 대응하면 되겠구나 라는 감이 확 완전히 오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확인 안 하면 이번에 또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 그 타이밍은 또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걸 보고 안 보고 그 차이 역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처럼 여러분들 뉴스에만 계속해서 끌려다니면요, 결말도 비슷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번에 어떻게 해야 돼요? 달라져야겠죠. 구조가 잡히면은 판단도 달라지고요, 결과도 달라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 이팔구육 구공삼사 번으로 차프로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주시면은 해당 투자 전략지 파일 전부 다 조건 없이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 역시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핵심적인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협동 로봇 쪽에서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매출 구조가 나오냐면요. 자, 여기를 보면 됩니다. 자, 전체 매출의 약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부분들은 핵심 부품의 백 퍼센트가 전부 다 내재화가 협동 로봇 쪽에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매출의 총 이익률이 삼십 퍼센트가 이쪽에서 나와요. 거기에 삼성과 조선소 쪽에 대한 반복적인 수주가 협동 로봇 쪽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매출 구조를 협동 로봇 쪽을 가지고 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쉽게 말하면. 자, 근데 시장의 시선은 어디로 이동을 했냐면은 휴머노이드 쪽이 조금 더 강하게 쏠려 있는 거죠. 왜냐면 삼성과 공동 개발 중인 physical 에이아이 이쪽에 조금 더 시장이 시선에 가동이 되어 있는 거죠. 가전, 제조, 공정 이쪽에 대한 부분들 실증 단계에 있는 상황이고, 올해 상반기에 세종공장 가동과 함께 휴머노이드 양산 라인까지도 지금 구축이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휴머노이드 양산 라인이 지금 구축이 되어 있네? 어? 그러면 당연히 휴머노이드 쪽에 대한 부분들의 기대감이 더 강하게 쏠리는 거죠. 근데 얘네가 단순히 레인보우로보틱스 독단적으로 시작을 했다라면 이 정도의 기대가 안 쏠렸겠죠. 삼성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시장의 시선이 쏠리는 겁니다. 결국에는 기술력도 이미 가지고 있고요. 자본도 있죠. 삼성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한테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요, 삼월 이후 일정이 실제로 확인되는 그 순간이 가장 중요해요. 왜냐면 삼월 달에 삼성이 콜옵션을 행사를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시월에 뭐가 있냐면 언팩 행사가 있어요. 이때 언팩에서 가정용 에이아이 로봇을 공개를 해요. 자, 그리고 여기에 중간에 뭐가 껴있냐면 세종공장의 가동과 양산이 들어갑니다. 세 가지가 동시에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삼월 이후가 레인보우 로보틱스한테는 가장 중요한 구간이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금 하나증권에서도 목표가를 굉장히 높게 내놓고 있는 거예요. 아, 물론 이제 인수가 불확실성이 나오게 되면은 급격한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목표가는 일단 내놓고 있다라는 거죠. 매수 리포트를. 근데 피비알 일단은 구십칠 배이다 보니 어느 정도 리스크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근데 상승 시나리오를 놓고 볼 때는 콜옵션을 만약에 행사를 하게 되면은 삼성 생태계에 완전히 편입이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는 삼성 관련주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단기 변동성을 완전히 흡수를 해버리겠죠. 휴머노이드 양산 일정 확인도 분기점이 그냥 돼버릴 겁니다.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레인보우로보틱스 입장에서는 삼월 이후가 가장 확실한 주가의 변고점 구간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죠. 자, 지금 여러분들 시장이 굉장히 좋아요. 자, 시장이 좋을 때는요, 움직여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돈이 안 들어와요. 자, 그러면 지금 주도 섹터는 명확하게 잡혀 있습니다. 주도 섹터는. 그러면 이 주도 섹터 내에서 이미 많이 올라가 있는 종목들보다 산업 트렌드 안에 모멘텀 있고 실적 성장이 있는, 그리고 외형 성장이 가능성이 있는, 근데 시장에서 아직 부각을 못 받은 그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애들 봐야 돼요. 제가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큼은 꼭 좋은 결실을 맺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자에 있어서 가장 여러분들 중요한 부분들은요, 종목을 그냥 단순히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던지는 방식이 아니라 결국에는 처음에 재료, 그런 다음에 수급, 그 다음에 구간, 그런 다음에 시나리오를 먼저 잡고요. 그 다음에 종목을 보는 방식으로 이제는 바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흐름을 여러분들 계속 보다 보면은 결국에는 결과도 분명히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지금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로봇 관련주 로보티즈라는 영상입니다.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게 제가 작년 칠월 이십구일 날에 로보티즈 영상을 촬영을 했었습니다. 그 당시 가격이 여기였어요.
구만 이천오백 원대의 가격 고가 라인을 경신하고요. 소폭 눌림 나올 때 칠만 구천백 원 할 때 제가 영상으로 로보티즈를 찍었어요. 이때 제가 로보티즈 모아가야 된다, 매수를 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그때 이 아래 재료들을 피피티화를 시키면서 말씀을 계속 강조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엘지전자가 계속해서 끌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오픈 에이아이가 자체 개발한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공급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휴머노이드 쪽에 대한 부분들의 양산 시기가 계속해서 앞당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주요 기업들이 로봇 사업에 대한 확대 기대감이 높아질 것이다. 그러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노동력이 부족해지고 있고 인건비가 올라가고 고령화 사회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로봇 대체 수요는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 그만큼 중장기 수익가치 매우 매력도가 높다라고 계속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못 갔어요. 일 년도 채 되지 않아서 가격이 어떻게 됐습니까? 칠만 구천 원대에 찍었던 영상 가격이요, 삼십이만 삼천 원대를 달성했어요. 무려 삼백이십 퍼센트가 올랐다라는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여러분들 단순히 종목을 그냥 따라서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재료를 볼 줄 알고 수급을 볼 줄 알고 구간을 볼 줄 알고 시나리오만 잡을 줄 알면요, 종목 선택하는 거는 절대 여러분들 어려운 게 무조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내가 못 잡았으면 이제 끝 아니냐? 여러분들 절대 끝이 아닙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때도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선별을 해놨습니다. 지금 시장은 에이아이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서요, 여러 가지 부수 카테고리가 퍼쳐나가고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이치비엠 쪽, 그리고 의료 에이아이, 그리고 지금 로봇이라는 이런 플랫폼 쪽, 그리고 더 나아가서 원전, 그리고 더 나아가게 되면 신재생 쪽까지 이렇게 사이클이 움직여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이 안에서 계속해서 올해도 움직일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안에서 우리는 안 올라간 옥석 가리기 종목을 찾아야 돼요. 결국 숨은 보석을 찾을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미 안 올라간 종목이 있나요? 라고 여러분들이 물어보실 수 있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미 뉴스에 아직 베일에 가려져 있는 종목이 있어요. 이미 실적은 좋아지고 있고요. 이미 사업성도 좋아지고 있고요. 모멘텀도 좋아지고 있는데 아직 뉴스에서 거론이 크게 되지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이 아직 있어요. 로보티즈처럼 삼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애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올해도.
그만큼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올라가고 있는 애들 그냥 추격으로 따라 붙어서 운 좋게 먹고 손실 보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미리 뭐다? 선취매를 하는 관점으로 바꿔 나가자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만 하게 되면요, 여러분들 분명히 올해 시장만큼은요, 여러분들이 어떤 섹터를 먼저 보고 어떤 재료가 붙었을 때 시장이 확실하게 반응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흔들릴 때 어떤 기준으로 내가 판단을 바꿔야 하는지, 이걸 여러분들이 짧게라도 기준을 바꿔서 올해만큼은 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도 급등주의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갈 수 있는 종목 제가 뽑아놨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위에 보이는 공일공 이팔구육 구공삼사 번으로 차프로라고 문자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올해 상반기 때 오십 퍼센트 이상 갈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뽑아 놓았기 때문에 이 종목을 제가 조건 없이 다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구독이랑 좋아요는 여러분들 꼭 필수로 눌러주시고요. 정말 궁금하신 분들만 연락을 주셔서 올해만큼은 우리도 따라 붙는 매매가 아니라 미리 뭐다? 선취매하는 그런 매매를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럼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